성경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긍휼이 무엇입니까? 긍휼은 측은히 여기다, 불쌍히 여기다 그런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mercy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자비를 베푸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4절에 보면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잘 설명해 주는 스토리가 구약성경의 요나서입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명령하시길 니느웨 도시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라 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열심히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40일이 지나면 하나님이 이 성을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그랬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했습니다. 온 도시가 금식하며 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취소하셨죠. 회개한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용서를 해주셨습니다. 그러자 요나가 막 화를 냈습니다. 아니 하나님, 이게 뭡니까? 심판을 한다 했으면 하셔야지. 심판을 갑자기 취소해버리면 나는 뭐가 됩니까? 나는 거짓말장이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럴 수는 없어요. 빨리 심판을 하세요. 요나의 마음에는 긍휼이 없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조금도 불쌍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니느웨는 그 당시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원수의 나라였죠. 앗수르 사람들은 마땅히 지옥에 가야 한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에는 긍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도 불쌍하게 생각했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11장 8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나의 긍휼이 불붙듯 하도다. 긍휼이 불붙듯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긍휼이 불붙듯 하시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고 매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죄를 지었다고 하나님이 나를 버릴 것이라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